그래서 어찌 보면 신에서 가장 또 탐을 내는 사주 중에 하나가 이런 목성을 가지고 있는, 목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우리가 이 목화토금수 오행, 그러면 이제 명리에 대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런 사람들을 보고 목기운을 타고났다, 나무 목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목기운을 타고 간 사람들은 첫째, 이 사람들은 등짝을 펴서라도 반드시 공부를 시켜라, 이래 돼 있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 자, 나무라는 성질을 이렇게 보시면 큰 둥치가 하나가 있잖아요. 큰 둥치가. 그런데 얘가 뻗쳐져 나가면서 전부 다 가지들이 자꾸 뻗쳐나가잖아요. 이렇게 나무가. 그러면 수십 가지, 수만 가지의 이 가지들이 계속 뻗쳐져 가는 게 이게 나무의 성질이거든요. 그래서 나무의 성질을 많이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늘 궁금증 유발이에요. 이 사람들은 보면 본의 아니게 자꾸 사건 사고가 자꾸 푹푹 터지는 것 같아요. 옆에서 보면 불안해 보이시죠? 이게 그래서 이 사람들은 호기심이 굉장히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 자체적으로 본인들이 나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어떻게 해야 돼? 많은 배움의 지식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본인들이 만약에 내가 지식을 가지고 있지 못하면 여차 잘못하면 본인들이 이게 뜬구름을 잡는 사주가 돼버려요. 왜? 내가 늘 이게 궁금하거든요. 어느 날 누군가 뭔가 하나의 메시지를 탁 던졌어. 그러면 나는 다른 사람은 어 그런가? 이라고 툭 던지는데 이 사람은 여기에 대해서 이걸 해볼까? 이러고 자꾸 여기에 궁금증을 만들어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요. 이렇게 가지치기. 나무의 성질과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하시는 일들이 뭔가 매듭이 안 져지잖아요. 매듭이. 나무 하나의 둥치에서 매듭지지 않고 또 가지를 치고 또 옆으로 뻗치고 또 가지가 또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 사람들 자체적으로 성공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목성을, 목기운을 가지고 들어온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가 뭔가가 뿌리를 내려서 여기에서 자기가 어떤 학업, 내가 학업으로 만약에 이분이 일취월장을 해서 내가 끝을 본다 이래서 공부를 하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이분들은 많은 사람, 큰 나무가 되었다. 만약에 사주에 이렇게 목이라 하더라도 큰 나무가 있고, 우리가 큰 나무가 있고 작은 나무가 있거든요. 우리가 그거는 만세력이라는 사주를 가지고 본인들 이렇게 해보시면 되는데, 그럼 큰 나무의 사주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한여름에 큰 나무가 있으면 우리가 큰 나무 밑에서 이렇게 그늘 밑에 참 많은 사람이 쉬죠. 이가 똑같이 큰 나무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 집안에서 태어나면 그 그늘 밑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렇게 쉴 수 있을까요? 이렇게. 그렇듯이 이 큰 나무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우리가 당산나무도 큰 나무라 하잖아요. 여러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만 이 사람들 자체적으로 하나의 궁금증이 끝나기 전에 가지치기가 올라오듯이 계속 올라옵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뭔가 내가 어떤 배움이 있어서 매듭을 지지 못하면 이 사람들 뒤수발하느라고 부인네가 죽던 옆에 사람들이 이거는 미쳐 널뛰어야 되는 경우가 나옵니다. 이렇기 때문에 내가 목성의 기운, 이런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잘못하면 어, 뜬구름 잡으러 다녀 저거 이래 되는 거 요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안 만들라 그러시면 아, 내가 대목이 되어서 큰 나무가 되어서 만 사람이 쉬어갈 수 있는 이게 돼야 되겠다. 끝을 한번 봐야 되겠다. 을목은 또 괜찮아요. 작은 나무는 을목은 내가 차라리 을목의 사주를 가지고 있다. 작은 나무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 이 사람들은 덩쿨, 잡초 이런 거에 비유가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어울렁더울렁 살아요. 우리가 이방원이가 그랬죠. 그 정몽주 보고 우리가 이렇게 살아본들 어떡하리 저렇게 살아본 어떡하리 할 때 차역가요 피역가요 이럴 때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우리가 칡넝쿨처럼 엉켜 살아본들 어떠하리 이러면서 이방원의 시가 있듯이 을목의 사주를 가지고 있는 소목의 사주들은 이 사람들은 어디에 갖다 놔도 그냥 대충 이렇게 엉켜 살아. 이렇게. 을목은 괜찮아요. 자기의 어떤 주장이 있어도 비바람이 분다. 아, 큰 나무 있네 이러고 대충 엉켜 살아 이렇게. 자기의 어떤 이게 없어요. 근데 큰 나무들은 곧 죽어도 안 엉켜 살아. 저 혼자 이러고 있어요. 큰 나무. 요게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사람들이 잘못하면 뜬구름을 잡는다. 우리가 갑목을 가지고 큰 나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잘못하면 큰 나무 때문에 어떤 경우가 나오느냐. 집안에 본인들이 볼 때 큰 나무 하나 있으면 어떻게 돼요? 저거를 버리자니 안타깝고 버리자니 아깝고 두자니 집안이 이렇게 자꾸 큰 나무가 뻗쳐 올라가면 풍수학상 안 좋다 이러죠. 그러다 보면 나중에 보다 보다 풍수가 너무 안 좋으니까 저거 베어버리자 이런 경우가 나옵니다. 그래서 큰 나무의 사주를 가졌으면 내가 아 스스로 내가 뭔가를 파고들어야 되겠다. 사업을 했었으면 하나를 파고들어야 되겠다. 끝을 봐야 되겠다. 누구의 도움을 받, 받아야 되는 게 아니다. 내가 갑목이라는 큰 사주를 가졌으면 아 나는 이렇게 가야 되겠다. 을목은 또 괜찮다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가야 되고 목성의 기주 이 기운을 가진 사람, 자 나무를 기운을 가졌으면 어떻게 돼요? 이것도 나무죠.
요 종이 요거도 나무죠. 그러면 요 사람들 해야 되는 게 어떤 게 제일 좋을까요? 요 사람들은 나중에라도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거든 반드시 교육업 요런 쪽으로 본인들 투자하십시오 이래 얘기를 하거든요. 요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 학업적으로 이 사람들을 가리키는 요런 쪽으로 투자를 반드시 나중에 하셔야 됩니다. 다른 거에는 큰 재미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요게 목기운을 가진 사람들의 사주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신에서 가장 또 탐을 내는 사주 중에 하나가 요런 목성을 가지고 있는 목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본인에게 어떤 액난이 이렇게 많이 있다, 갑목의 사주가 있어서 이런 게 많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사주에 뭔들 바람이 안 불겠어요, 그죠? 그런데 갑이라거나 우리가 네가 잘났다 갑이다, 네가 갑이다 이래 얘기하잖아요, 그죠? 요렇게 목에 갑목의 사주를 가지고 있어서 본인들이 풍화환란이 많다 하는 만큼 본인들에게는 또 좋은 일들이 많으니 내가 뭔가를 하셨으면 아, 나는 지금 뭔가의 어떤 부분으로 지고지순하게 큰 둥치로 여기에서 뿌리를 내려서 많은 인간들에게 이렇게 다 품어 안을 수 있는 큰 그릇이 돼야 된다. 요게 갑목의 사주. 을목은 알아서 지 알아서 산다. 지 알아서 산다. 얘는 잔디처럼 어디 갖다 심어놔도 살 것이고, 을목이기 때문에 걔는 그냥 하다못해 플라스틱 하나만 이렇게 탁 꼽혀도 을목은 알아서 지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요. 덩굴처럼. 요게 을목. 그래서 본인이 을목인지 갑목인지 구분하시고, 만약에 갑목이다, 아 잘못하면 나 뜬구름 잡다가 이 세상에 살다가 어, 이래 죽겠다 이래 생각하지 말으시고요. 지금부터라도 갑목의 사주를 가지고 있다. 목성의 좋은 기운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나서 내가 이 세상에 와서 수많은 교육업 이렇게 해서 많은 아이들을 내가 살려야 되는 방정환 선생의 후예처럼 살아야 되는 사주이겠구나 생각하시고 본인들의 스스로 내가 채찍을 쳐야 되겠다 생각을 하세요. 우리가 만약 나무가 없으면 우리는 지금 이렇게 좋은 산소의 기운을 못 마시고 삽니다. 나무가 없었다면 우리는 정말 많은 이렇게 종이의 좋은 기운을 가지고 살지 못합니다. 이렇게 좋은 게 나무입니다. 좋은 목성의 기운 가지고 활기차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원이었습니다. 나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본인 스스로 하려는 게 너무 많아요. 나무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나무는 어떻게 돼요? 뭔가 끌어당기는 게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나무는 제일 먼저 있어야 되는 게 물인 것처럼 본인이 뭔가를 수용하고 접하세요. 내가 그냥 귀문을 열어야 되고 본인이 스스로 눈을 여셔야 됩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나무가 물을 마다하는 거와 똑같거든요. 당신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나의 귀문이고 나의 눈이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들이 나의 물이 되어서 나를 이렇게 쑥쑥 키워 올리는 역할을 한다. 요게 나무의 사주들입니다.